좀 가까이. 안녕하세요, 대준수학TV 장원장입니다.
로즈황이라고 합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, 대준수학TV 장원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로즈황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야, 못하겠다 진짜. 아니, 우리 맨날 우리 둘만 논 거예요. <laughs> 우리 왜 이런 거야? <laughs>
그가 왔다.
공 잡고 이제 마무리. 오케이. 아, 저희 진짜 우리 공개 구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제공사역. 앞으로 오지 마. 응. 그리고 <laughs>
<laughs> 아, 이제 우리 공개 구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맨날 우리 남자 둘이서 나이도 많은데 맨날 농구만 하고 있고 할까?
나이 얘기는 하지 말죠.
<laughs>
기본적으로.
자, 여러분 저희가 둘 다 솔로여서 여자친구 있으면 농구 안 할 거예요. <laughs> 그깟 공놀이 그렇지 않아요? 자, 오늘은 또 무슨 연습하는 거예요?
오늘은 뭐 신경 수비지 뭐.
맨날 슛 연습해요 우리? 왜 슛밖에 안 해요? 제가 잘 못 뛰어갖고 슛샷 없으면은 게임이 안 돼요. 그래서 슛샷 있어야 시켜주거든요 애들이. 그쵸? 그래서 슛 연습밖에 안 합니다.
이제 나이 먹어서 이제 드리블도 안 되고.
맞아요. 드리블도 안 되고 느리고 점프도 못 뛰고 못 뛰니까 슛만 쏴야죠. 자, 우리가 여자친구 생기는 그날까지 농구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오케이.
<laughs> 여자친구 생기면 농구 그만둘 거예요. 그깟 공놀이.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. 압도적인 실력으로 복수하려고. 어떻게 괜찮겠어요?
아니, 나는 언제나 준비돼 있으니까 뭐.
<laughs> 제가 부채공원요 슛대결 첫 패배거든요. 진짜 한 번도, 몇 년 동안 한 번도 진 적이 없는데 첫 패배예요.
네.
자, 이번에 완전히 복수하겠습니다.
오늘이 두 번째 패배가 될 것 같은데 슬픈 예감이 드는데.
<laughs> 자, 그럼 바로 연습 없이 가시죠.
<laughs> 네, 오케이.
네, 시작하겠습니다.
다시 안 찍어요. 바로 다 옮겼어 진짜. 아, 100%인데 아까 실수했는데. 아, 실수 안 했으면 100%인데. 인간적인 믿어주세요. 와, 진짜 과학자도 안 들었네. 아, 너무 안. 아, 아, 이거 어디서 쓰냐?